하지 않죠?
키보드형 접근을 통해.
음정은 좀 낮춰도 해주실 거죠? 이게 너무 높아요, 진짜. 나는 나에게 길들여지길 바래요. 그동안 그대 너무 많이 닮아 있었나 봐요. 지워질 때도 됐는데 그대 또 누군가에게 길들었나요? 혹시 그 사람 예전 나완 많이 틀린가 봐요. 그래서 그대는 날 잊고 사는지 내 아름다운 사람아, 여전히 나는 네 모습인데 또 다른 사랑 배워가 그대 가슴에 내 작은 기억 하나만 내 눈물 나는 사랑아, 같은 아픔에 머물 수 있게 다른 이별을 오셔도 내 품 안에서 마음 아물게 해요. 2절도 해요? 아 진짜 힘들다 이거.
내가 아닌 그대 행복한가요? 혹시나 내 이름 벌써 잊었나요? 내 아름다운 사랑아, 여전히 나는 네 모습인데 또 다른 사랑 배워가 그대 가슴에 내 작은 기억 하나만 내 눈물 나는 사랑아, 같은 아픔에 머물 수 있게 다른 이별에 울어도 내 품 안에서 그 마음 아물게 해요. 감사합니다. 와, 진짜 높다. 자, 이제
너무했다, 너무했다. 너무 잘했어.
이 뭐야? 아, 빵점은 너무하잖아요. 기계 잘못된 거 아니에요?
그게 잘못됐다.
<laughs> 당황스럽네 진짜 이거. 아, 너무 열심히 불렀는데 빵점 너무하잖아. 아, <clears throat> 네. 자, 이제 제가 불렀으니까 여러분들 차례, 우리 해이니즈 차례. 원래 노래방 가면 이게 한 사람이 계속 마이크 잡고 부르면 되게 민폐잖아요. 아니?
점수 없어.
그러니까 이제 마이크를 또 아니에요? 아, 이번에 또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
점수 없어. 점수 없어.
뭐를 같이 부를까요? 아니면 해이니즈가 부르고, 왜냐면 여기 지금 너무 잘 뜨니까 가사가 같이 널 사랑하겠어요?
우리 널 사랑하겠어랑 시작은 좀 빼고.
5%?
다 이유가 있어서 그래요. 그러니까 제가 좀 빼고 딴 거를 좀 했으면 좋겠네.
5% 다 있는데.
그 All For You도 되게 좋았던 것 같은데.
근데 5%, 5%. 근데 5%. 그래, 5% 다 있다니까.
진짜 근데 뭐가 좋을까?
5%, 5%, 5%. 5%.
Whiplash요? 뭘 잘못? 예뻤어? 예뻤어가 제가 노래방에서 한 번도 불러본 적이 없는데 그러면 이거는 그냥 우리끼리 부르고 어디 뭐 이렇게 올리거나 좀 베이시스님한테 너무 미안해요. <laughs> 저도 좀 살려주세요. 우리 같은 편이잖아요. <laughs> 자, 그러면 예뻤어 한번 같이 불러볼까요?
키보드형 자판을 통해 원하는 노래를 제목 및
같이 불러야 돼요. 저 진짜 도와줘야 돼요. 너무 높지 않나? 갑자기 노래가 우울해지는데? 지금 이 밤 같이 불러야 돼요. 다시 시작하자는 건 아니야. 안 부르는 것 같은데? 너의 아니 눈치 보지 말고요 옆에. 하루도 빠짐없이 사랑한다 말했었지. 말해주던 너 생각이 난 예뻤어. 날 바라봐주던 그 눈빛 꺼주던 그 목소리 다 예뻤어. 너도 이제는 나와의 기억이 추억이 됐을 거야. 없이 나를 먼저 생각해줬어. 아무리 아니어도 미안해 고마워해주던 생각만 해보는 거야. 예뻤어. 날 바라봐주던 그 눈빛, 날 불러주던 그 목소리 그 모든 게 내게 예뻤어. 와, 노래 잘한다 우리 해이니즈. 생각이 나 어렵게 전화를 걸어볼까? 아무리 원해도 너는 이제 이미 끝나버린 지난 나의 기대라던 그 목소리 마저도 내게 예뻤어. 내게 보여준 눈까지 너와 가졌던 순간들 와, 이렇게 노래를 잘해요? 와, 대박이다. 아, 다들 진짜 노래 너무 잘하시는데? 와, 저는 <laughs> 이 노래는 어디 가서 부르면 안 될 것 같아서 여기서만 부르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 원래 노래방 코너가 짠 하고 준비되어 있던 건 아니었고요. 그 혹시 몰라서 준비되어 있던 <laughs> 코너였어요. 원래는 무반주로 부르는 거였는데 뭐 이왕 이렇게 된 김에 여러분 좀 저도 한 소절을 더 뽑아보겠습니다. 이게
키보드형 자판을 통해 원하는 노래를 제목 및 가수 구분.
가을 우체국 앞에서 그대를 기다리다 노란 은행잎들이 바람에 날려 사람들 같이 저 멀리 가는 걸 보네. 세상에 아름다운 것들이 얼마나 오래 남을까. 한여름 소나기 쏟아져도 굳세게 벗긴 꽃들과 저 홀로 설 수 있을까.
잘해요.
진짜 잘하는 줄 알고 막 <laughs> 너무 웃어서 광대가 아파요 지금.
키보드형 자판을
오.
오!
넘기자고요.
눈물이 날 때면 그대 뒤를 돌아보면 돼요. 아프지 말아요. 쓸쓸한 마음에 힘든 일이 참 많았죠. 그대에게 내가 곁에 있을게요. 그댈 위해 노래할게요. 잊지 말아요. 그댈 위해 약속할게요. 언젠가 우리 시간 지나면 알게 되겠죠. 그땐 웃을 수 있죠. 나 약속할게요. 그땐 미소 짓겠죠. 작은 행복까지 모두. 외롭고 지칠 때 손 잡아줄게요. 슬픔이 짙어질 때면 위로해줄 그 한 사람이 될게요. 그대 부디 울지 말아요. 슬퍼 말아요. 그대에게 빛이 될게요. 언젠가 우리 시간 지나면 알게 되겠죠. 그땐 웃을 수 있죠. 나 약속할게요.
폭풍 속에 혼자 남아 헤매도 길이 되어 지킬게요. 그대 노래할게요. 잊지 말아요. 그댈 위해 약속할게요. 어두운 길을 밝게 비추는 그대의 빛이 될게요. 아니.
워프루.
뽀롱 뽀롱 뽀롱. 우리 같이 부를 수 있는 거 하나예요.
워프루. 워프루.
막 G.O.D 이런 거
촛불 하나. 촛불 하나 이거 봐.
있잖아요.
촛불 하나, 촛불 하나 이거만.
아니야?
촛불 하나.
촛불 하나 이런 거 있잖아.
촛불 하나, 촛불 하나.
너무 다 같이 부를 수 있는 거.
그러니까 촛불 하나.
그러면 붉은 노을 좋다. 이거 다 알잖아요. 빅뱅 모르는 사람은 없으니까.
빅뱅이야.
삐딱하게? 붉은 노을 좋다.
그러니까 빅뱅이야 이문세야.
키보드형 자판을 통해 원하는 노래를 제목 및 가수 구분 없이
붉은 노을을 마지막으로 다 같이.
근데 빅뱅이야 이문세야 뭐야.
여러분 더 저 잘 부를 수 있었는데 진짜 공진단 때문인 것 같아요.
빅뱅이구만.
나 지금 너무 속상해요.
어. 빅뱅, 빅뱅.
맞죠?
이문세. 있잖아요. 지금 그대가 너무 그리워. 머리 아파 똑같은 순간도 병이지매 알아두어 몇 번인지 내 중요하고 잠깐이었더라도 오래지면 생각나겠지만 그래도 어떻게 아직 내 사랑 중요한데. 난 너를 사랑해. 세상 소리쳐 부르지 마.
우리 너만
널 닮아 그대 얼굴 저 붉은 노을을 닮아 슬퍼지는 걸. Oh baby baby
추억
세상은 너뿐이야.
너만
그대 모습은 이젠 볼 수 없지만
알아볼 수 있게.
수 있게 붉게 타줘. 해가 뜨고 해가 지네 노을빛에 슬퍼지네 달이 뜨고 달이 지네 세월 속에 나 또한 느려지네. 해가 뜨고 해가 지네 노을빛에 슬퍼지네 달 뜨고 달이 지네 그대 기억 또한 무뎌지네. 난 너를 사랑해 붉게 타는데
와, 구세주였다. <laughs> 구세주였어요. <laughs> 된다는 것 같아요. 네. 오케이. 그러면 야, 이러면 진짜 이거 그런 느낌이네. 노래방 갔는데 1분 남았어. 근데 빨리 예약 안 하면 진짜 이거 못 부르고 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. Tears요?
잔인한 여자라 나를 욕하지는 마. 나를 계속
택한 거야. 잊지는 마. 내 사랑은. <laughs> 여기까지. 같이 부르는 거, 같이 부르는 거. 뭐 All For You 어때요? 좋아.
자판을 통해 원하는 노래를 제목 및 가수
아니면 아파트 어때요?
아니, 오플, 아니야.
아니 그 로제님 말고 윤수일님의 아파트.
아,
<laughs> 이렇게 또 나이가 나오네요. 네. 그러면
오플. 오플, 오플.
All For You 부를까요? 여행을 떠나요 부를까요?
오플, 오플, 오플.
All For You? 자, All For You 손. <laughs> 이미 답이 나왔다 이거.
키보드형 자판을 통해 원하는 노래를
바로 나오네 이게. 이거 잘 불러줘요. 큰 소리로 같이 불러봅시다. 마지막 노래니까 이거 같이 부르는 거. 아, 좋다. 아,
다음에 봤는데 너 얼마나 나는 주지 않고 아니지 일시도 없이 시간은 자꾸만 흘러가고 나 보다 동생이라고 나를 동사청에서 사건 때문에 위해서 생각지 못한 웃으며 반기는 널 봤어. 날 많이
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걸.
많이
많이 모자라도 가진 것 없어도 이런
너를 위해서 잠깐을 위해서
너를 위해서, 너만을 위해서 세상 모든 걸 다 안겨주진 못하지만
너에게만 이제 약속할게. 너를 위한 내 맘을 될게. Only for you, only for you.
그렇게 지금 모습
내 곁에
있었는데
넌 수대요.
이거.
어렵다 노래 이거.
그녀는 싫어서 내게 어울리는 사람이 나인지 그게 내가 아니라도 다시 찾아도 이제 그런 마음 버릴래. 너를 위해서, 너만을 위해서 난 세상 모든 걸 다 안겨주진 못하지만 난 너에게만 이제 약속할게. 오직 너를 위한 내가 될게. It's only for you, just wanna be for you. 너에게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 있으면 돼. 난 다시 태어나도 영원히 너만 바라볼게. 다시 내 속을 대학이 새우에 그 속에 영원히 갇혀버린데도 행복할 수 있도록 너를 위해서, 너만을 위해서 난 세상 모든 걸 다 안겨주지 못하지만 난 너에게만 이제 약속할게. 오직 너를 위한 내가 될게. It's only for you, just wanna be for you. 넌 이렇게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 있으면 돼. 난 다시 태어나도 영원히 너만 바라볼게.
와우. 감사합니다.